KIA 타이거즈의 홍원빈이 데뷔 칠 년 만에 처음으로 일 군 마운드에 섰다. 그는 오랜 기간 꿈꿔왔던 순간을 맞이했다며 앞으로의 도전을 향한 의지를 다졌다. 기아는 삼 일 오후 다섯 시 서울 잠실야구장에서 진행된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크 KBO리그 두산 베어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십일 삼으로 승리를 거두었다. 이 연승을 달린 기아는 이날 승리로 시즌 이십팔 승 일 무 이십팔 패를 기록하며 오 할 승률을 되찾았다. 육 위 케이티 위즈와의 격차는 일 점 오 경기로 좁혀졌다. 한편 삼 연패를 당한 두산은 이십삼 승 삼 무 삼십삼 패로 구 위에 머물렀다. 기아는 이날 육 위로 앞선 팔 회 초에 오 점을 추가하며 십일 위로 달아나 사실상 승부를 결정지었다. 점수차가 벌어지자 기아는 구 회 말 홍원빈을 마운드에 투입했다. 홍원빈은 이천십구 년 이 차 일 라운드 전체 십 순위로 기아에 입단했다. 데뷔 초부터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는 강속구로 주목받았지만 퓨처스리그에서 구십일 이닝 동안 백십 개의 볼넷을 허용하는 등 극심한 제구 문제를 겪었다. 올해는 달랐다. 퓨처스리그에서 스무 경기 삼 승 삼 패 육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이 점 칠구를 기록하며 데뷔 후 가장 안정된 모습을 보였다. 사사구도 이닝당 한 개 이하로 크게 줄였다. 결국 그는 지난달 삼십 일 데뷔 첫 일 군 콜업을 받았고 이날 데뷔전을 치렀다. 홍원빈은 첫 타자 김민석에게 볼넷을 허용했다. 이선우를 중견수 플라이로 아웃시킨 후 김동준에게 적시타를 내주며 일 사 일, 삼 루의 위기 상황을 맞이했다. 박준순에게 일 점 희생플라이를 허용했지만 이후 대타 김인태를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경기를 마무리 지었다. 경기를 마친 홍원빈은 칠 년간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한 것 같다. 기다려준 팬들과 감독님, 코치님, 팀 동료들에게 감사하다고 소감을 전했다. 데뷔 첫 콜업 이후의 마음가짐에 대해 그는 호텔에서 쉴 때도 언제 등판할지 모르기에 항상 준비를 게을리하지 않았다. 경기 분위기와 관중 함성을 상상하며 긴장을 이겨냈다고 설명했다. 초구 볼넷에 대해서는 선두 타자에게 볼넷을 주고 싶지 않았다. 예전에는 제구가 불안했지만 지금은 자신감이 생겼다. 긴장된 상황에서도 내 공을 믿을 수 있게 됐다고 차분히 말했다. 칠 년 만에 일 군 무대를 밟은 홍원빈의 다음 목표는 필승조 합류다. 그는 일 군 필승조 선배들의 투구는 정말 멋지다. 아직 갈 길이 멀지만 팀의 승리를 위해 많은 경기에 출전하고 싶다고 포부를 밝혔다. 그는 모자 안쪽에 롤모델의 등번호와 이름을 새겨두고 있다. 바로 요다노 벤추라. 메이저리그에서 주목받던 유망주였으나 이천십칠 년 교통사고로 생을 마감한 선수다.
홍원빈은 그의 마운드 매너를 배우고 싶었다. 등번호 서른 번도 그를 따라 선택했다고 말했다. 백오십삼 점 팔 킬로미터 강속구의 주인공, 기아에 드디어 합류. 데뷔 첫 일 군 등록과 함께 위즈덤도 복귀 준비 돌입. 기아 캠프 기간 동안 팀 내 최고 구속 투수로 주목받았던 우완 홍원빈이 마침내 일 군 무대를 밟을 준비를 완료했다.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은 삼십 일 이 군 경기 출전을 시작으로 일 군 복귀를 위한 준비에 들어갔다. 기아는 삼십 일 수원 케테즈파크에서 펼쳐질 케이티전을 앞두고 우완 홍원빈을 일 군 엔트리에 올렸다. 이는 그가 데뷔 이후 처음으로 일 군의 이름을 올리는 의미 있는 순간이었다. 이천십구 년 기아의 이 차 일 라운드 전체 십 순위로 입단한 홍원빈은 뛰어난 재능에도 불구하고 제구력 문제로 일 군과 인연을 맺지 못했다. 강속구를 갖췄지만 볼넷이 많아 이천이십삼 년 퓨처스리그에서 평균 자책점 십삼 점 영오, 지난해에는 세 경기에서 팔십칠 점 칠오에 그치며 멀리 있었다. 그러나 이번 캠프부터 더 안정된 피칭을 보이며 코칭 스태프의 신뢰를 얻었다. 탄탄한 체격에서 뿜어내는 강력한 직구가 인상적이었고 퓨처스리그에서도 스무 경기 십구 삼분의 일 이닝 삼 승 삼 패 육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이 점 칠팔로 호성적을 기록했다. 이전부터 콜업 유력 후보였으나 타이밍이 맞지 않아 미뤄졌다. 아직 사사구가 많은 점은 숙제지만 기아는 테스트할 시점이라 판단해 이날 일 군 승격을 결정했다. KBO리그 구속 측정 시스템 트랙맨에 따르면 홍원빈의 이번 시즌 퓨처스리그 최고 구속은 시속 백오십삼 점 팔 킬로미터로 기아 현역 국내 투수 중 최고 기록이다. 기아 이범호 감독은 장재혁 선수가 이 군에서 약 십 일간 던지지 않았다. 퓨처스리그에서 꾸준히 투구하던 선수를 한번 확인해보는 게 낫겠다는 판단이었다며 재혁이는 퓨처스리그에서 더 많은 투구 기회를 가질 예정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홍원빈 선수는 이전부터 승격 계획이 있었으나 타이밍이 맞지 않았다. 지금이 기회라 생각해 올렸으며 경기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지켜보겠다고 덧붙였다. 한편 오월 십일일 에스에스지전에서 허리 통증을 호소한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이 삼십 일 퓨처스리그 교류전에 복귀한다. 이날 삼 번 타자 겸 지명타자로 출전해 컨디션을 점검할 예정이다. 이 감독은 삼십 일과 삼십일 일 이 군 경기에 출전할 것이라며 두 경기 후 문제가 없다면 일 군 복귀를 검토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위즈덤은 이번 시즌 서른다섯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사공, 구 홈런, 이십육 타점, 오패스 영 점 팔구팔을 기록하며 기아 타선의 중심으로 자리매김했다. 탄탄한 출루율과 강력한 장타력을 바탕으로 메이저리그에서 팔십팔 홈런을 친 강타자의 면모를 보여줬다.
그러나 허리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했으며 원래 예상보다 회복 기간이 길어졌다. 처음에는 십 일 정도면 복귀 가능할 것으로 전망했으나 이십 일 이상 일 군 공백이 이어지고 있다. 퓨처스리그 복귀 역시 계획보다 늦어지면서 부상자 속출로 어려움을 겪는 기아에게 그의 복귀가 시급한 상황이다. 스프링캠프 경기에서 던질 때 투구 외적으로 아쉬운 점이 많다고 느꼈다. 화끈한 강속구를 선보였지만 홍원빈은 만족하지 못했다. 과연 이번 시즌 그가 기아의 숨은 에이스로 거듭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진다. 지난 십 일 창원 엔씨전에서 홍원빈은 자신의 가능성을 유감없이 발휘했다. 팔 회 말 구원 등판에 송승환을 삼진으로 돌려세웠다. 도태훈에게 볼넷을 허용했지만 박민우를 병살타로 잡으며 이닝을 마감했다. 직구 최고 속도는 백오십사 킬로미터까지 치솟았다. 팀은 삼 육으로 패했지만 그의 투구는 팬들에게 희망을 안겼다. 최근 만난 그는 캠프 때는 제구가 잘 안 되는 느낌이었는데 이번엔 던지고 나니 후련했다며 스트라이크 존만 노렸다. 평소엔 포수 사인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데 한 승택형이 직구만 믿고 던지라고 해서 그대로 따랐다고 환한 미소를 지었다. 정말 후련하고 행복했다. 팀이 지고 있었는데도 덕아웃에서 선배님들과 코치님들이 축하해 주셨다. 이런 기분은 처음이었다고 감격을 드러냈다. 더욱 흥미로운 건 그의 구속이 더 오를 여지가 있다는 점이다. 날이 풀리면 더 올라갈 것 같다. 아직 몸이 백 퍼센트 따라주지 않는 느낌이라며 분명히 더 빨라질 수 있다고 눈을 반짝였다. 십 일 경기가 큰 자극제가 됐다. 마운드에서도 흔들리지 않았다. 긴장을 이겨낸 게 가장 만족스럽다고 자신감을 드러냈다. 이런 성장 뒤엔 그의 투자가 있었다. 비시즌에 천오백만 원을 들여 미국 샬럿의 트레드 애슬레틱 센터에서 훈련했다. 그의 올해 연봉은 리그 최저인 삼천만 원이다. 전혀 아깝지 않다며 미국에서 새로 배운 것보다 기존의 코치님들과 하던 훈련이 해결된 느낌이라고 설명했다. 물론 순탄치만은 않았다. 이월 이십칠일 엘지와의 연습 경기에서 폭투와 실책을 연발하며 패전을 기록한 적도 있다. 그러자 그는 좌절하기엔 너무 오래 준비해온 무대다. 오히려 그런 모습을 뒤집겠다는 마인드 컨트롤을 많이 했다고 털어놨다. 이후 많은 분들의 조언이 도움이 됐다. 이범호 감독님과 코칭 스태프 덕분에 편안하게 경기할 수 있었다. 그런 분위기 덕분에 좋은 투구가 나올 수 있었다고 고마움을 전했다. 현재 육성 선수인 그는 오월 일 군 등록이 가능하다.
그동안 퓨처스리그에서 보완할 계획이다. 캠프 경기에서 투구 외적으로 부족함을 느꼈다며 수비 훈련에 집중하고 제구력도 올려야 한다고 다짐했다. 과연 그가 기아의 새로운 무기로 거듭날 수 있을까?